로봇 청소기의 충전대 복귀 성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충전대에서 청소를 시작하고 충전대 보호 비닐을 반드시 제거해주세요. 복귀 코스에 장애물이 있거나 사용자가 수동으로 로봇 청소기를 옮기게 되면 청소 중간 전원이 꺼지거나 충전대 복귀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더욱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도록 청소 시작 전 주변을 정리해주세요. 수건과 같이 얇고 가벼운 천은 청소기 바닥에 걸릴 수 있습니다. 각종 전원선이나 멀티탭은 회전솔에 걸려 단선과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미리 정리해주세요.